드넓은 바다를 품은 오늘의 출장지는요.
아, 좋죠.
경기 안산시에 위치한 대부도입니다.
대부도에서 어떤 주인공을 만나면 되죠?
오늘은 이걸 입으시고 갯벌에서 슈퍼맨을 찾으시면 돼요.
이건 뭔가요? 갯벌에서
고생을 좀 하시겠는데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한번 빨리 가보시죠, 그러면.
자, 출발! 예, 오늘의 출장 요리 출발해볼까요? 이 넓은 갯벌에 슈퍼맨이 대체 어디 있는 거죠?
셰프님! 여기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렵게 찾아왔네요.
고생하셨습니다.
혹시 슈퍼맨이세요?
아니요, 저는 아니고요.
네.
사실은 저희 어머니십니다. 저희 어머니, 예, 어머니께서 일을 엄청 많이 하시거든요.
어머니요?
네, 저기 보시면 저분이 저희 어머니십니다.
아, 그럼 슈퍼우먼이네요.
그렇죠.
오.
엄마! 셰프님 모시고 왔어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laughs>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가워요.
어머니!
네.
이 동네에서 슈퍼우먼이라고 소문이 쫙 났던데요.
아니에요.
아니요, 엄마 일 많이 하잖아.
뭐 일 많이 해. 그것도 안 하고 살아.
대부도에 소문 다 났어.
아이. 근데 그냥 다른 사람에 비해서 조금 조금 하기는 해, 일을 만들어서.
네.
예. 예, 그거는 있어요.
어머니, 근데 지금 뭐 캐고 계신 거예요?
이거 대부도 바지락이에요. 대부도 바지락 이렇게 생겼어요.
대부도 바지락이 유명한가요?
네. 아, 그럼요. 유명하죠. 요즘에 제철이죠.
네.
뻘도 오염되지 않지. 살도 실하고 통통하지. 이거 껍데기 벗기면은 알이 콩 또 꽉 찼어요.
어머니는요, 40년 가까운 세월을 이 갯벌 위에서 보내셨다는데요. 대부도 명물 바지락, 저도 한번 캐봤습니다.
와, 어머니. 와, 이거 허리가 너무 아픈데요?
잠깐 해도 너무 아프지?
와, 어렵더라고요.
나도 아파요.
더 잡아. 이거 몇 개 잡고 바로 붙어. 아, 허리 아파.
힘들다.
아니, 아드님 보니까 저랑 비슷한데요?
제가 좀 더 많은 것 같은데.
아유, 우리 아드님은 한지 얼마 안 됐네요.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
귀농을 한 거예요?
네, 지금 현재 3년 차입니다. 귀농한 지. 네.
그래요?
네네. 이제 어머니가 혼자 계시다 보니까 이제 어머니 일을 좀 도와드리려고 제가 좀 내려오게 됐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네.
조금은 서툴러도 함께 해주는 아들이 있어 무척 든든하시답니다.
어머니, 그러면 아버님은 어디 가시고요?
예? 우리 아저씨는 멀리 콩 팔러 가셨어요.
예. 뭐요?
콩 팔러.
팔러?
아, 하늘에 계시다고.
몇 년 전에요?
한 20년 됐나? 넘었지 아마?
20년 전이요?
예.
아니, 너무 일찍 돌아가신 거 아니세요?
아니, 많이 편찮으셨으니까. 많이 아팠어요. 주 원인은 당뇨인데 당뇨가 합병증으로 인해서 그렇게 예, 예.
네. 합병증
긴 투병 생활을 이기지 못하고 먼저 세상을 떠난 남편. 어머니는 어린 두 자녀와 아픈 시부모님을 위해 한평생을 가장으로 살아오셨다는데요.
어머니 뭐 식사하시려고요?
예. 아니요, 우리 식당이 우리 가게요.
어머니 가게라고요?
예. 해가 안 나니까 나 바지락 면이 잘 안 보여.
가족들의 생계를 위해 오랫동안 혼자 식당까지 꾸려오셨답니다.
이거는 해감을 어느 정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거 하룻밤 재워요.
아, 하룻밤.
그럼 내일 아침이면 애들이 뻘을 싹 뱉어.
네. 아, 싹 봐야 좋대요.
오늘은요, 특별 방문한 손님을 위해 어머님께서 솜씨를 발휘해 보시는데요. 요리사인 제가 보기에도 보통 손놀림이
와, 어머니.
이야.
아니시더라고요.
칼질이 엄청 빠르시네요.
내가 혼자 하는데 그럼 이렇게 빨리 안 하면 어떻게 해 먹어?
직접 캔 바지락을 아낌없이 넣어 끓여낸 바지락 칼국수예요. 신선한 해산물 듬뿍 들어간 해물파전까지 바다 향기를 가득 담아 정말 맛있을 것 같았습니다.
손이 정말 빠르시네요.
오, 전망이 너무 좋네요. 와, 뻥 뚫렸다.
와.
와, 너무 좋은데요?
좋죠?
잘 먹겠습니다.
예, 맛은 별로지만 맛있게 드세요.
와. 네, 와.
예, 많이 드세요.
우와.
맛있게 드십시오.
아, 맛있겠네요.
와, 김치도 직접 담그셨어요, 어머니?
넓은 갯벌 앞에서 즐기는 어머니의 정성 가득한 한상. 그 맛은요?
대부도 바지락 처음 먹어보는데, 맛이 좋네요, 아주.
다 내가 농사진 거예요. 이 김치, 배추 이런 것도 다.
와. 식당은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우리 아저씨가 아파가지고 돈을 못 벌 사람이 없잖아.
응.
농사만 지어가지고 애들 둘 다 대학 가르치기 힘들고. 그게 벌써 20년이 넘었어요.
아, 그래요?
그런 어머니의 고생을 누구보다 잘 헤아려준 큰아들.
너무하네. 바지락이. 옆에 아들이 있어서 든든하시겠어요.
어려서 또 학교 다닐 때도 학교 끝나면 와서 내 일 다 도와주고 한편으로는 미안하고 한편으로는 고맙고 내가 또 제 앞으로 나가는데 걸림돌이 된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도 고마운 마음이 더 커.
아유, 그런 소리가 어딨어요?
든든한 아들이네요.
예, 남편의 빈자리를 채워주는 아들이 있어 슈퍼우먼은 또다시 충전 완료입니다.
어머니, 여기 또 어디예요?
여기 우리 포도밭!
아니, 포도도 키우세요?
아유, 그럼!
아,
진짜
이거는
포도재배까지요?
일을 많이 하시네요.
캠벨이라고 대부도 처음부터 이거 심었던 거예요, 역사부터.
예. 아, 이 캠벨 품종이에요?
예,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요거에서 요거 아니, 작은 거 이렇게 이거를 다 키우면 안 되잖아.
아, 솎아내기.
송이 가치가 안 이쁘니까 이렇게.
어머님은요, 20대 젊은 시절 대부도로 시집와 평생 이 밭을 일구셨다는데요.
네.
아버님이 얼마나 좋아하셨으면 배 타고 여기까지 들어왔대요?
대부도 구경하러 가자 해. 그래서 왔지, 따라왔지, 배 타고.
예.
배 타고 어떻게 오냐니까 다 이따 오후 배로 오면 된대.
오배.
예.
왔는데 보니까 배가 없어.
와, 아버님이 게임에 넘어가셨네.
그렇지. 우리 영감은
그리하여.
예.
<laughs>
얼굴도 잘생기고 인품이 좋아.
예.
그리고 내가 먹고 싶다는 거는 다 해줘.
아.
아이고.
아.
아, 그러셨어요?
상남자. 예. 멋있어.
상남자.
내가 거기에 간 거 아니오.
<laughs> 다정한데 상남자.
40년 전 남편과 함께 살던 집, 이제는 아들과 둘이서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데요.
여기가 제 방이에요. 옛날에 여기서 태어났죠.
애기 때 여기서 흥행하고 나왔다고요?
아, 방에서 태어나셨어요.
네. 아무래도 그때는 섬이었다 보니까 그래서 저기 대부도에 계신 산파분을 모셔서 저를
섬이라서. 아, 그러셨네요.
그랬대요.
여기서 낳았죠.
어.
와, 오늘 공부 많이 하시나 봐요.
네.
이거 책들은 뭐예요?
아, 제가 본업이 연극 배우다
예.
아, 그래요?
보니까 이게 다 연극 대본입니다.
배우세요?
보시겠어요?
이게 연극 대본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 사랑이라 갖다 붙이면 모두가 사랑인 줄 착각들을 해요. 이런 식으로 했었죠.
도시로 나가 연극 배우의 꿈을 펼치던 아들, 다시 대부도로 돌아온 건 부쩍 약해지신 어머니를 위해서였다는데요.
네.
제가 사실 다시 대부도로 돌아오게 된 이유도 하나가 어머니가 이제 허리도 안 좋으시고 어깨에서 수술하시고 수술을 많이 하셨어요. 관절이 안 좋으셔서 그래서 다시 내려오게 된 거라서 건강이 좀 좋아지셨으면 좋겠네요. 네.
조금이라도 곁에서 어머니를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랍니다.
요리도 잘하나 봐요.
아니요, 저 전혀 못합니다. 한 번은 예전에 TV에서 동파육 나오는 거 보고 어머니께서 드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손수 해드렸는데 너무 맛이 없었어요.
네. 네.
아이고.
<laughs> 그래가지고 요리는 안 하는 걸로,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걸로 하고 있습니다.
바쁜 일에 끼니까지 거르실까 간단한 간식을 준비해 드리곤 한다는데요. 요리 실력은 부족할지 몰라도 정성만큼은 100점입니다.
샐러드.
내가 좋아하는 거 샐러드 했어?
아, 드세요.
아이고야. 드세요. 너도 먹고.
네.
이 맛이야. 맛있어.
아들이 동파육을 해줬다는데 근데 별로 맛이 없으셨어요?
근데 조금 짰어요.
<laughs> 그래요? 나가서 드시는 건 또 싫어하세요?
아니, 나가서 먹을 기회도 별로 없지만 옛날에 우리 아저씨 살아 계실 때는 내가 먹고 싶다고만 잘해줬어요.
예.
내가 좋아하는 거.
그러면 아버님이 해주셨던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예요?
저기 토마토 케첩 스파게티를 그렇게 맛있게 잘했어요.
어.
나는 지금도 그 맛이 입에서 맴도는 것 같아.
케찹, 토마토 케찹 넣고 돼지고기 넣고요.
응.
중국식 스파게티도 존재를 해요, 어머니.
아, 그렇지. 그렇구나.
제가 그래서 어머님이 원하시는 그 맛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드려볼게요.
응. 아유, 감사하죠. 한번 기대할게요.
<laughs> 아, 믿어보세요, 어머니.
예.
감사합니다. 잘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제가 얼른 맛있게 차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히 주무셨어요, 어머니.
뭔 장을 이렇게 많이 봤어요, 근데?
아, 어머니.
예?
어머니 그 동파육 드시고 싶다 그래갖고 제가 오겹살인데 제일 좋은 걸로 제가 공수를 해갖고 왔습니다, 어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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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마우셔라.
이렇게.
아이고.
네, 한우 고기에다가 볶아드릴 거고 또 새우도 제가 오늘 아드님 대신해서 또 아버님을 대신해서 맛있는 한상 한번 차려드려 볼게요.
어머나. 어. 예. 예. 아유, 오늘 내 입이 호강하겠네.
아?
자, 이제 어머님을 위한 출장 요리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출장 요리는요, 동파육을 해볼 건데요. 아드님이 어머니한테 해드리고 싶었던 그 동파육, 제가 아들의 마음을 담아서 오늘 직접 해드려 보겠습니다.
예, 먼저 통삼겹살은요, 끓는 물에 30분 정도 삶아 충분히 익혀줍니다.
색간장을 입혀서 튀겨줄 거거든요. 간장을 겉에다가 이렇게 간장 코팅을 해서요, 윤기도 나게 해주고요.
아.
그리고 맛도 증가시키기 위해서 튀겨줄 겁니다.
간장을 바른 삼겹살을 한번 튀겨주면요, 감칠맛이 풍부해지고 보기에도 아주 먹음직스러워집니다.
이야. 와.
튀겨낸 삼겹살은 잘 썰어준 뒤에요, 채소와 양념을 넣은 간장 소스에 육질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푹 졸여주고요. 청경채와 소스까지 얹어내면요, 아들의 마음으로 준비한 동파육 완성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제가 중국식 스파게티를 할 건데요.
이야.
이것도 궁금해요.
예전에 아버님이 어머님에게 해주셨던 그 요리의 맛을 찾아서 제가 한번 정성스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포인트는 바로 케첩입니다. 아버님이 이 케첩을 가지고 스파게티를 많이 만들어 주셨다고 하셔서요. 제가 그 향수를 느낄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다진 돼지고기에 케첩과 양념을 넣어 함께 볶아주고요. 싱싱한 새우, 바지락과 함께 잘게 썬 채소들을 넣고 끓여주면 소스 준비 완료입니다.
아. 아, 벌써 맛있어 보여. 아이고.
살짝 면을 살짝 코팅을 해주고요.
이야, 커팅.
코팅한 면 위에 소스가 배어들 때까지 버무려주면요.
아, 약간 중화요리 스타일. 와, 우와!
예, 어머님이 그리워하시던 추억의 그 맛, 토마토 케첩을 활용한 중화 스파게티가 완성됐습니다.
와.
바쁘게 일만 하며 사시느라 외식이 쉽지 않으신 어머니를 위해 중국 향토 요리인 청초우육사도 준비해드렸고요.
이야. 와.
또 스트레스를 확 날려줄 매콤한 마라닭발까지 완성했습니다.
어유. 많이 하셨네요.
마라닭발?
<laughs> 이것저것 많이 하셨어.
아유, 이게 다 뭐요?
들어오세요. 어머니 맞춤 요리입니다.
어머나.
어머니를 위한 맞춤
와.
아유, 이게 다 뭐야, 이게.
요리.
아이고, 셰프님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머니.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거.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우, 진짜 너무 맛있겠다.
일단은 예전에 아드님이 실패했던 그 동파육 제가 한번 제대로 만들어 왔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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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맛보는 동파육 어떠실까요?
엄마 맛 어때요? 최고야? 다르죠?
이렇게 맛있는 거구나. 그냥 입에서 녹아요.
아, 그래요, 어머니?
응.
그 남편이 해주셨던 스파게티 제가
예. 아,
아,
특별하게 옛날 추억 좀
예.
아, 이거
이거 마음에 드셔야 할 텐데.
느끼시라고 만들어 왔거든요.
중화 스파게티.
예, 아버님께서 해주시던 요리만큼 맛있어야 할 텐데요.
네.
맞아, 이 맛이야.
아빠 맛이 있어요, 아빠 맛이.
그래요?
응. 아빠라 불러야겠어요.
네, 이렇게 해주신 지가 한 25년 전이니까. 예, 예.
오래됐네요.
근데 이게 그렇게 간절하게 먹고 싶었어요. 우리 아들하고 가끔 그 얘기했어.
아유, 25년 만에.
예, 추억을 느끼셨다니 참 다행입니다.
이거를 내가 그때 먹고 진짜 맛있었는데.
어때요?
진짜로 옛날 맛 찾았고, 아유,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엄마, 이제는 일 좀 줄이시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삽시다.
응? 응.
에?
그래.
아프지 마시고 제발.
우리 아들이 원한다면 그렇게 해야지.
사랑해? 사랑합니다. <laughs> 오늘은요, 서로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해낼 수 있는 슈퍼맨 엄마와 아들을 만나봤는데요. 앞으로도 두 분의 행복한 앞날을 응원할게요. 사랑합니다.